너무야.
와, 도현이와 성현이가 노래하네요.
방구.
성현아, 이게 무슨 노래예요?
코이타 패션.
코요태 패션이에요? 네. 성현이 손은 왜 그런 거예요?
엄마 네?
손은 왜 그래요?
아니, 점에다가 빨리 와.
네.
오빠. 여기 뒤에다가.
되었어요?
네.
아, 아팠겠나요? 성현이 내일 유치원 가네요.
네.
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고.
엄마 깜짝.
도현이 좀 뒤로 가봐. 찍어줄게.
<laughs>
와.
응. 응?
응?
두에 빼고 두에 빼고 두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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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두에 빼고 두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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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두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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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두에
도현아. 도현아. 김도현. 김도현. 머리 좀 봐. 오, 머리 많이 났네. 도현아, 뒤로 가봐.
마.
뒤로 가봐. 도현아. 김도현. 몇 살이에요? 이름이 뭐예요?
김도현이요.
네. 전화번호 몇 번이죠?
빠빠 이에 따다다 안 나.
너무 실 뻔했다. 도현이 저거 노래 해볼까? 생일 축하 노래.
제조가 합니다.
옳지.
제조가 합니다. 다양한 그게
크게 해, 도현이가.
제조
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친구의 생일 축하합니다. 아, 호 불어야지. 아, 잘했어요. 또 산중 보거리라 하는 호랑님의 생일날이 되어 각색 짐승 공원에 모여 무도회가 열렸네. 토끼는 춤추고 여우는
토끼는 춤다고 여우는 봐요 니가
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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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찐짠 찐짠 하더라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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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도다. 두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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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두에 빼고 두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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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두에 빼고 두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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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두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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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빵.
와, 또 무슨 노래? 또 무슨 노래 할까요? 뒤로 가야지. <laughs>
찐대라니 어렵죠 뿡 고요 니무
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. 계모와 언니들에게 구박을 받았더래요.
이렇게
샤바 샤바 아이 샤바 얼마나 울었을까.
짜까다 저 에브두 저 에브두 저 에브두 벌 때문에, 야 벌 때문에, 야 벌 때문에. 이거
성현아, 나왔다 해야지.
체키 체키 나왔다 나왔다 나 체키 체키 나왔다 나왔다 나 체키 체키 나왔다 나 체키 체키.
나왔다 해야지. 나왔다, 나. 아, 아우. <laughs> 오빠 어딨어?
어기.
와, 오빠 잘생겼다. 오빠 이쁘다. <laughs> 오빠 뽀뽀 좀 해줘. 응. 옳지. 아! <laughs> 오빠 안녕.
오빠 안녕.
오빠 안녕. 안녕.
안녕.
아유, 멋있다.
아, 맛있다.
<laughs> 오빠 되게 멋있다.
내 공주 안녕.
잘생겼다. 레디아 공주 안녕. 성현이는 뭐야?
응. 타이거.
성현이 타이거예요?
응. 네.
도현이는요?
배요.
베어예요? 엄마는요?
내 공주.
레디아 공주? 아빠는요?
이글.
아빠는 이글이야?
네.
와, 멋있다.
아, 맛있다.
와. 성현아, 엄마도 찍어줄래? 오빠가 찍어준대. 엄마 나와? 도현이랑? 예뻐? 엄마랑 뽀뽀, 도현이. 아이, 좋아. 아니, 옆으로 쓴 다음에. 도현아, 다시. 아이, 좋아. 저기 보고, 저기 앞에 보고. 뽀뽀. 도현아, 뽀뽀. 도현아, 뽀뽀해봐. 깨물으면 아프잖아. 도현이도.
안녕. 닫아야지.
응. 이제 도현이가 찍게 해줘.
응.
수고했어요. 도현아.
응.
도현아.
네?
도현이 누구 딸이에요?
김주영이야.
누구 딸이에요?
내 딸이야.
아니, 누구 딸이냐고.
누구 딸 거야?
아빠 딸이야, 엄마 딸이야?
엄마 딸이야.
또.
아빠 딸이야.
옳지. 헉, 오, 춤추는 거야?
또. 또.
오.
또.
가슴에 너를 묻어버리고 기억에서 너를 지웠었는데.
오빠.
아우, 잘한다. 어우, 춤추네요.
내가
해야 해.
내가
아우, 잘하네.
좀 주고 노래하니 빨리하고 내가 와진나
아우, 잘하네. 성현아, 도현이 뽀뽀 좀 해줘. 성현아,
겠네,
옳지. 도현이도 오빠 뽀뽀. 도현이도 오빠 뽀뽀. 옳지. <laughs> 아이 좋아, 안아봐. 아이 좋아, 안아봐. 옳지.
동나, 이거 노래 하자.
<laughs> 성현아, 뒤돌아서. 뒤돌아서 쳐봐. 얼굴 보여줘. 옳지. 빰. 끝났다. 안녕. 안녕. 이따 봐요. 내일 봐요.
네, 봐요.
안녕. 안녕. 둘이 안녕해.
짠네요.
안녕. 도현이도 안녕. 내일 봐요.